2025년 12월 2주차 대박 무료 로또 추천 번호. 구독, 좋아요 일단 눌러주세요. 이제 시작합니다. 쥐띠 5, 11, 19, 26, 33, 42 보너스 8. 소띠 2, 14, 22, 29, 36, 40 보너스 17. 호랑이띠 1, 10, 18, 27, 35, 45 보너스 9. 토끼띠 6, 13, 21, 28, 34, 41 보너스 4. 용띠 3, 12, 20, 30, 39, 43 보너스 16. 뱀띠 7, 15, 23, 31, 37, 44 보너스 25. 말띠 9, 16, 24, 32, 38, 45 보너스 1. 양띠 4, 17, 25, 29, 33, 40 보너스 12. 원숭이띠 8, 13, 22, 30, 39, 42 보너스 19. 닭띠 5, 18, 27, 31, 36, 44 보너스 3. 개띠 10, 21, 26, 35, 41, 43 보너스 14. 돼지띠 2, 11, 20, 28, 37, 40 보너스 6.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